여기 오신 여러분들 시작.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이 내 말씀 들어보소. 이 세상에
이 내 말씀 들어보소. 이 세상에
사람밖에 또 있나요?
사람밖에 또 있나요?
이 세상에 태어나신 사람 사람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사람 사람마다
이 세상에 태어나신 사람 사람마다 안 떨어지죠? 시작.
이 세상에 태어나신 사람 사람마다.
그렇죠. 홀로 절로 홀로 절로 난 노라고 거들. 시작.
홀로 절로 난 노라고 거들 거들
거들 대며
대며
우쭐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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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로 절로 난 노라고 거들
홀로 절로 난 노라고 거들
대며 우쭐대도
대며 우쭐대도
어른 말씀 들어보면 사람마다
어른 말씀 들어보면 사람마다
홀로 절로 아니 났습니다.
홀로 절로 아니 났습니다.
홀로 홀로 절로 아니 났습니다.
홀로 절로 아니 났습니다.
그럼 뭐죠? 그럼 뭐죠?
아버님의 아니, 어른
아니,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살을 빌어 이렇게 밀고 나가는 거야. 시작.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살을 빌어.
빌어. 그렇죠. 그렇게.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살을 빌어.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살을 빌어.
석 달 만에 피를 모으고
석 달 만에 피를 모으고
여섯 달 만에 육신이 생겨.
여섯 달 만에 육신이 생겨.
육신이 생겨.
육신이 생겨.
육신이 생겨.
육신이 생겨.
열 달만 삭을 고이 채워.
열 달만 삭을 고이 채워.
떨어지지 말고요. 소리 떨어지지 말고. 열 달만 삭을 고이 채워.
열 달만 삭을 고이 채워.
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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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신이 탄생을 하니.
육신이
탄생을 하니. 열 달만 삭을 고이 채워 이내 육신이 탄생을 하니. 열 달만 삭을 시작. 열 달만 삭을 고이 채워 이내 육신이 탄생을 하니. 그 부모가 우릴 길러낼제 부모가 우릴 길러낼제 어떤 공력 들였을까?
그 어떤 공력 들였을까?
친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눕시고, 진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눕시고, 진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눕시고,
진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눕시고,
마른 자리는
마른 자리는
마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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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한 거예요. 마른 자리는
마른
자리는 아기를 위어 아기를 위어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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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쓰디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쓰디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들어주세요. 쓰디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쓰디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디 탄 것은 달디 탄 것은 달디 탄 것은
달디
탄 것은 아기를 먹여
아기를 먹여.
온유월이라 짧은 밤에
오뉴월이라 짧은 밤에
온유월이라 짧은 밤에
오뉴월이라 짧은 밤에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곤곤하신하고 숨 한번 쉬세요. 안 그러면 저기 이거, 이거, 이거 졸도하면 안 돼요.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목이 빈대 각닥이 뜯을세라. 곤곤하신 잠을 못 다 주무시고. 다 떨어진 쇠살부채를 손에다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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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게 항상. 양인 양친이 그 자손에. 양인 양친이 그 자손에. 양인 양친이 그 자손에.
양인 양친이 그 자손에.
엉둥이를 툭탁 치며.
엉둥이를 뚝딱 치며.
엉둥이를 툭탁 치며.
엉둥이를 뚝딱 치며.
사랑에 겨워서 하시는 말씀이.
사랑에 겨워서 하시는 말씀이.
좋아요. 미하고 올려주세요. 이렇게 가면서 사랑에 겨워서 하시는 말씀이.
사랑에 겨워서 하시는 말씀이.
은자동아.
은자동아.
요게 엉둥이를 툭탁 치면서 하는 노래잖아요. 그러니까 엉덩이를 툭탁 친다고 생각하고 불러보세요. 엉덩이를 툭탁 치며 하시는 말씀이 은자동아 은자동아 금자동아 금이로구나. 금자동아 금이로구나. 금자동아 금이로 이렇게 떨어지지 말고요. 헌자동아 금자동아 금이로구나. 금자동아 금자동아 금이로구나. 만첩정산의 보배 동하시. 만첩정산의 만첩정산의 보배 동하시. 만첩정산의 보배 동하. 그러니까 감정이 잘 안 잡히죠? 금이로구나. 만첩정산의 보배동아. 금이로구나. 만첩정산의 보배동아. 춘지건곤의 일월동아.
춘지건곤의 일월동아.
춘지건곤의 일월동아.
춘지건곤의 일월동아.
나라에는 충신동아 부모님께.
나라에는 충신동아 부모님께.
지금까지 했는 중에 제일 잘했다. 나라에는 충신동아 부모님께.
나라에는 충신동아 부모님께.
효자동아 동네방네 구염동아. 효자동아 동네방네 구염동아. 구이염동아 구이염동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이렇게 예쁘게 귀염동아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부모님께 효자동아 동네방네 귀염동아. 나라에는 충신동아 부모님께 효자동아 동네방네 구염동아. 은을 주면 너를 사고 금을 주면 너를 사냐.
은을 주면 너를 사고 금을 주면 너를 사냐.
좋아요. 대지 중지 기른 정을.
대지중지 기른 정을.
사람마다 은공 생각하면, 사람마다 부모 은공 생각하면 태산이라도 무겁지, 태산이라도 무겁지 않겠습니다.
사람마다 부모 은공 생각하면 않겠습니다.
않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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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네. 나 해나네. 열애열 사십소사, 열애열 사십소사. 아, 아, 여기 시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이내 말씀 들어보소. 이 세상에 사람밖에
또 있나요?
이 세상에 태어나신 사람
사람 사람마다
홀로 절로 난 거라고 거들 대며 우쭐대도 어른 말씀 들어보면
늘 우쭐대도 사람마다 홀로 절로 아니 같습니다.
아버님의 뼈를 받고 어머님의
살을 밀어 석 달 만에 피를 모으고
여섯 달 만에 육신이 생겨 열 달 만삭을 고이 채워 이내 육신이 탄생을
하니
그 부모가 우릴 길러낼 때 어떤 공력
들였을까?
친자리는 인자하신 어머님이
누시고
마른 자리는
아기를 이어
음식이라도 맛을 보고 쓰디 쓴 것은 어머님이 잡수시고 달리 한 것은 아기를
먹여
오유월이라 짧은 밤에 목이 빈대 닭다기 뜯을새라 곤곤하신 잠을 못다 주무시고 다 떨어진 세 살 부채를 손에다 들고 양인 양친이 그 자손의 엉덩이를
뚝딱 치며
사랑에 겨워서 하시는 말씀이 금자동아 금자동아 금이로구나 만척청산의 보배동아. 분징한 고대 일월동아 나라에는 충신동아 부모님께 효자동아 동네방네 기염동아. 금을 주면 너를 사고 금을 주면 너를 사려 중기 기른 정을 사람마다 부모 은공 생각하면 재산이라도 무겁지 않겠습니다. 아, 아, 열에 열 사십소사.